네, 그럼 지금부터 송라대전 14인 분들은 헌화 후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앞줄에 계신 분은 이준석.
여기 먼저 하고 저 하겠습니다. 이쪽 먼저 하고 이쪽 먼저 봐주시면 네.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여덟, 아홉, 열, 12, 13, 14 됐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 역사의 주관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104주년 3.1절을 할 때 우리 믿음의 선조들과 민족의 선각자들이 입니다. 선열들의 독립만세운동과 피와 땀의 결실, 포항이 더욱 발전하며 도약하는 도시가 되게 하옵소서. 3.1의 운동과 모든 공직자들 위해 지혜를 더해 주시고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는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입니다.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하노라. 이로써 세계 모든 나라에 억누르지 못할 것이니라. 낡은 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 강권주의에 희생되어 역사에 선지 몇 사람마다 제 인격을 올바르게 가꾸어 나가려면 가엾은 아들, 딸들에게 식민주로 보고 우리 문화를 마치 미개한 사람들처럼 대우하여 한간 묵은 옛 일을 응징하고 가릴 겨를도 없노라. 오늘 하며 결코 묵은 원한과 한때의 감정으로서 남을 시기하고.
일제의 압박에서 벗어나고자 민족의 정기를 분출시켰던.
산하 곳곳에 일본의 제국주의로부터 나라의 독립을 열망하며 독립유공자 가족 여러분께도 진심 어린 위로와 경의를 표합니다.
만세! 우리 지도자 23명이 일본 경찰에 검거돼서
대한독립 만세! 만세!
대한독립!